요즘 기업들의 실적 발표를 지켜보다 보면 정말 흥미로운 변화들을 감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인공지능과 관련된 반도체 기업들의 성장세는 그야말로 놀라운 수준이죠. 마치 스마트폰이 처음 등장했을 때처럼 완전히 새로운 시대가 열리고 있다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이제부터 최근 발표된 실적 자료들을 통해 이 변화의 실체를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단순히 숫자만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숫자들이 담고 있는 시장의 변화와 미래에 대한 시사점들을 함께 분석해 보려고 합니다. 최근 몇 분 동안 공개된 각종 지표들을 살펴보실 시간이 충분했을 겁니다. 앞으로의 전망이 상당히 긍정적으로 변하고 있다는 점이 주식시장에서도 명확하게 드러나고 있죠. 이런 상황에서 투자자들의 반응은 어떨까요? 시장에서 기대했던 매수 조건들이 거의 모두 충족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기업들이 시장의 기대치를 정확히 파악하고 이에 부응하기 위해 치밀한 전략을 수립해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전에 예상했던 대로 매출 572억 달러라는 숫자는 숫자와 60대 중반을 목표로 한 가이던스가 시장 참가자들이 원했던 바로 그 수준이었고 실제로 이를 달성해냈습니다. 이런 성과가 나온 배경에는 몇 가지 구체적인 요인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주목해야 할 점은 데이터 센터 부문의 폭발적인 성장입니다. 인공지능 workload의 증가로 인해 데이터 센터에 대한 수요가 급증하고 있으며 이는 단순히 일시적인 현상이 아닌 구조적 변화로 보입니다. 두 번째는 클라우드 서비스 제공업체들의 인프라 투자 증가입니다. 각종 AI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는 고성능 컴퓨팅 자원이 필수적이며 이러한 요구사항이 반도체 시장의 성장을 견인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3분기 데이터 센터 관련 매출이 예상치를 뛰어넘는 514달러를 기록했다는 소식이 가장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숫자가 좋다는 차원을 넘어서 인공지능 인프라에 대한 수요가 얼마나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지표라고 할 수 있죠. 젠슨 황 CEO가 언급한 바에 따르면 블랙웰 제품군의 매출 성과가 정말 놀라운 수준이라고 합니다. 이는 새로운 제품 라인업이 시장에서 성공적으로 자리 잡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며 기술 혁신이 실제 비즈니스 성과로 직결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블랙웰 아키텍처의 성공은 단순히 하나의 제품이 잘 팔렸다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이는 회사의 기술 개발 역량과 시장 예측 능력이 얼마나 뛰어난지를 증명하는 사례라고 할 수 있죠. 이런 상황에서 가장 핵심적으로 주목해야 할 지표는 무엇일까요? 정말로 달성해야만 했던 가장 중요한 목표치는 어떤 것이었을까요? 크게 두 가지 측면에서 접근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60대 중반이라는 수치를 제시한 것인데, 이는 시장에서 우려했던 지출 증가세가 정점에 도달할 수 있다는 불안감을 상당 부분 해소해주는 역할을 했습니다. 투자자들은 항상 성장의 지속 가능성에 대해 의문을 갖기 마련입니다. 특히 기술 분야에서는 급성장 이후의 성장률 둔화가 자주 관찰되는 패턴이기 때문에 이런 우려는 더욱 현실적이라고 할 수 있죠. 하지만 이번 가이던스를 통해 그런 우려가 전혀 근거가 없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 다른 중요한 부분은 70대 중반의 총 마진율인데, 지난 몇 분기에 걸쳐 4분기 목표로 설정했던 바로 그 수준이었고 실제로 이를 달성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CFO인 콜레트 크레스가 언급하는 내용들이 바로 이런 점들이죠. 마진율의 개선은 단순히 매출이 늘어났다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이는 회사가 더 효율적인 운영 구조를 갖추고 있으며 프리미엄 제품에 대한 시장의 수요가 계속 강하게 유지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다양한 칩 제품들에 대해서는 우리 모두가 블랙웰에 집중해왔다는 점을 인정해야 할 것 같습니다. 물론 H100에 대한 업데이트도 제공됐는데 최근 분기에도 상당한 매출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여러 회사들과 제품군 그리고 사업 부문들 간의 균형을 어떤 방향으로 맞춰가고 싶은지가 정말 궁금한 부분입니다. 하나의 제품에만 의존하는 것보다는 다양한 제품 포트폴리오를 구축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더 안정적인 성장을 가능하게 할 것입니다. H100 시리즈가 여전히 강세를 보이고 있다는 점은 기존 제품의 생명력이 예상보다 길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기술 발전의 속도와 시장 수용의 속도가 적절한 균형을 이루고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할 수 있죠. 현재로서는 시장에서 압도적인 우위를 점하고 있다는 점은 분명하지만 언젠가는 이 산업 전체가 변화할 것이고 그때 어떤 식으로 적응해 나가기를 바라는지가 관건이겠죠. 경쟁이 치열해질수록 혁신의 속도도 빨라질 것입니다. 이들의 관점에서 볼 때 TAM이 반드시 급속도로 확장되지 않더라도 수익을 증가시킬 수 있는 방법 중 하나는 GPU와 인접한 영역의 제품들로 더욱 적극적으로 확장하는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TAM, 즉 전체 잠재 시장의 개념이 AI 시대에 들어서면서 완전히 새롭게 정의되고 있습니다. 기존에는 상상하지 못했던 새로운 애플리케이션들이 등장하면서 시장의 경계가 계속 확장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더 많은 그레이스 제품군과 베라 제품군을 출하한다면 고객들이 반드시 더 많은 비용을 지출하지 않더라도 수익 증대 효과를 가져올 수 있게 됩니다. 네트워킹 분야에서도 마찬가지 원리가 적용될 수 있죠. 제품 포트폴리오의 다양화는 리스크 분산 효과도 가져다 줍니다. 특정 분야에서 일시적인 수요 감소가 발생하더라도 다른 제품군에서 이를 보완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더욱 균형 잡힌 성장을 보는 것이 회사에게는 분명히 긍정적인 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 분야에만 의존하는 성장보다는 여러 분야에서 고르게 성장하는 것이 더 지속 가능한 모델이라고 할 수 있죠. 특히 AI 반도체 시장은 아직 초기 단계에 있기 때문에 앞으로 어떤 분야에서 어떤 혁신이 나타날지 예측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따라서 다양한 옵션을 열어두는 것이 현명한 전략이라고 생각됩니다. 확장의 다음 단계를 살펴본다면 새로운 클라우드 서비스와 각국의 자체적인 데이터 센터들에 대해 이야기할 때 전체 솔루션 스택을 패키지로 구매할 가능성이 훨씬 높아진다는 점을 주목해야 합니다. 클라우드 서비스의 확산은 단순히 컴퓨팅 파워의 증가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는 전체 IT 인프라의 패러다임이 변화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며 이런 변화 속에서 새로운 비즈니스 기회들이 계속 창출되고 있습니다. 각국 정부들이 자체적인 AI 인프라를 구축하려는 움직임도 주목할 만합니다. 디지털 주권의 개념이 중요해지면서 많은 국가들이 독자적인 AI 생태계를 구축하려고 노력하고 있죠. 이런 관점에서 보면 어느 정도 그러한 시장 구조 변화로부터 상당한 이익을 얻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정부 차원의 대규모 인프라 투자는 민간 기업의 투자와는 다른 특성을 가지고 있어 더욱 안정적인 수요를 보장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새로운 클라우드 관련 주식들이 시간 외 거래에서 상승세를 보이고 있고 핵심 거래 시간에는 약 4% 상승했으며 전체적으로는 약 3% 정도 오른 상황입니다. 이런 주가 움직임은 투자자들의 기대감을 반영하는 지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식시장의 반응은 종종 기업의 실제 성과보다 미래에 대한 기대를 더 강하게 반영합니다. 현재의 상승세는 단기적인 실적뿐만 아니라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에 대한 투자자들의 신뢰를 보여주는 것이죠. 오늘 밤 젠슨 황으로부터 들을 수 있는 다음 소식들을 기대해 본다면 아마도 회사가 나아가고자 하는 방향에 대한 정말 큰 계획과 야심찬 목표들을 가지고 있을 거라는 점을 알 수 있을 겁니다. 젠슨 황의 발언들은 항상 업계 전체의 방향성을 제시하는 역할을 해왔습니다. 그의 비전과 예측은 단순히 한 기업의 전략을 넘어서 AI 산업 전체의 로드맵을 그려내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죠. 보도자료에서 언급한 것처럼 AI 생태계 전체가 확장되고 있다는 아이디어도 제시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가 가장 중요하게 강조하는 메시지는 과연 무엇일까요? 사실 그가 하는 말들 중에는 정말 많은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AI 생태계의 확장은 단순히 기술의 발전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는 새로운 산업의 탄생, 기존 산업의 혁신, 그리고 사회 전체의 디지털 전환을 포괄하는 거대한 변화를 의미합니다.
가만히 앉아서 모든 것을 온전히 받아들이기는 어려운 측면이 있죠. 변화의 속도가 너무 빠르고 그 영향의 범위가 너무 광범위하기 때문에 때로는 현실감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3조 달러 규모의 시장이 존재한다고 말할 때 그것이 상당히 낙관적인 전망이라는 이야기를 듣는 것은 분명히 고무적인 일입니다. 하지만 2030년이라는 시점은 정말 먼 미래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3조 달러라는 숫자가 갖는 의미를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현재 글로벌 반도체 시장의 규모와 비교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는 현재 시장 규모의 몇 배에 해당하는 수준으로 정말 혁명적인 변화가 일어나야만 달성 가능한 목표입니다. 가장 듣고 싶은 내용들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째는 기술적인 진보에 관한 것이고, 둘째는 실제 비즈니스 적용과 수익 창출에 관한 것입니다. 루벤스 플랫폼의 발전 상황에 대한 것이 그중 하나입니다. 블랙웰에서는 그들이 더 나은 실행력을 보여줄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약간의 어려움들이 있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베라 루빈 프로젝트는 정말 인상적인 발전을 보이고 있죠. 새로운 플랫폼의 개발과 상용화 과정에서 겪는 어려움들은 어쩔 수 없는 부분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런 문제들을 얼마나 빠르고 효과적으로 해결할 수 있느냐는 것이며, 이는 기업의 기술적 역량과 조직적 민첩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중요한 부분은 실제 비즈니스 영향력이 더욱 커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1년 전만 해도 우려했던 부분은 AI에서 실제로 창출되는 수익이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이제는 AI 애플리케이션들에서 훨씬 더 많은 수익이 발생하고 있다는 상황입니다. AI 기술이 실제 비즈니스 가치를 창출하기 시작했다는 것은 이 산업의 성숙도를 보여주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과거에는 기술적 가능성에 대한 기대가 주를 이뤘다면 이제는 구체적인 성과와 수익을 확인할 수 있는 단계에 접어들었다고 볼 수 있죠. 추론 과정에서 실제 수익이 창출된다는 사실을 확인하고 검증해보고 싶은 마음입니다. 그렇게 되면 더 많은 인프라를 구매할 만큼 충분한 자금이 확보되는지에 대한 우려들을 상당 부분 해소할 수 있을 겁니다. AI 추론 단계에서의 수익 창출은 특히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이는 AI가 단순히 연구나 개발 단계를 넘어서 실제로 최종 사용자에게 가치를 제공하는 단계에 도달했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컨퍼런스 콜까지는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네요. 마무리하기 전에 중국 시장에 대해 잠깐 이야기해보고 싶습니다. 중국으로의 첨단 반도체 수출에 제한이 있다는 점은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 지정학적 긴장 관계로 인한 수출 제한은 단기적으로는 매출 감소 요인이 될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다른 시장에서의 점유율 확대 기회로 작용할 수도 있습니다. 시장의 다변화를 촉진하는 계기가 될 수 있죠.
다시 말해서 그 시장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그리 크지 않다는 뜻이기도 하죠. 지금으로서는 별다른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중국은 여전히 세계 최대의 반도체 소비 시장 중 하나이기 때문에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주의 깊게 지켜봐야 할 부분입니다. 주식시장을 지켜보고 있지만 장기적인 관점에서 그런 역학 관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해야 할까요? 정말 우려스러운 부분 중 하나는 만약 미국과 중국 사이에 어떤 형태로든 분열된 시장 구조가 만들어진다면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것입니다. 특히 중국과 인접한 다른 지역들로의 출하가 허용되지 않거나 어떤 방식으로든 중국으로 유입될 수 있는 지역으로의 선적이 금지된다면 결국 손해를 볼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이는 글로벌 공급망의 복잡성을 고려할 때 매우 현실적인 우려사항입니다. 오늘 미국 행정부에서는 사실상 미국 고객층을 제거하는 법안에는 서명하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거나 최소한 찬성하지 않는다고 표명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정치적 변수들은 기업의 장기 전략 수립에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중국과 관련해서 들려오는 이야기 중 하나는 중국이 충분한 양량의 칩을 자체적으로 생산하는 데 상당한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것입니다. 첨단 반도체 제조 기술의 복잡성과 높은 진입 장벽을 고려할 때 이는 어느 정도 예상 가능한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중국으로 직접 출하할 수 없다는 것은 분명히 손실이긴 하지만 전 세계 시장을 장악하는 데는 오히려 큰 도움이 되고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경쟁이 제한된 상황에서 다른 시장에서의 독점적 지위를 더욱 강화할 수 있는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이런 복잡한 지정학적 상황 속에서도 기술적 우위를 바탕으로 한 시장 지배력은 계속 유지되고 있다는 점이 주목할 만합니다. 기술력이 곧 경쟁력이라는 말이 이보다 더 적절하게 들어맞는 상황은 없을 것 같습니다. 글로벌 기술 패권 경쟁이 치열해지는 가운데 기술 혁신 속도를 늦추지 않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 과제가 되고 있습니다. 현재의 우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지속적인 연구개발 투자와 인재 확보가 필수적일 것입니다. 결국 가장 중요한 것은 기술 혁신의 속도와 실제 비즈니스 성과가 얼마나 지속 가능한 형태로 연결될 수 있느냐는 문제일 겁니다. 현재까지의 실적 발표 내용들을 종합해보면 단기적인 성장뿐만 아니라 중장기적인 전략적 포지셔닝도 상당히 견고하게 구축되어 있다는 인상을 받게 됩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여러 제품군에서 동시에 성과를 거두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하나의 히트 상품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전체적인 기술 생태계를 구축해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앞으로 몇 시간 후에 있을 경영진의 상세한 설명을 통해 더욱 구체적인 방향성을 확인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특히 차세대 제품 개발 계획과 새로운 시장 진출 전략에 대한 구체적인 정보들이 공개될 것으로 보입니다. 투자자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것은 아마도 이런 성장세가 얼마나 오랫동안 지속될 수 있을지에 대한 것일 겁니다. AI 시장이 아직 초기 단계에 있다는 점을 고려하면 향후 몇 년간은 지속적인 성장이 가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하지만 동시에 경쟁의 심화와 기술 발전의 한계, 그리고 시장 포화 가능성 등도 염두에 두어야 할 요소들입니다. 이런 복합적인 변수들을 어떻게 관리해 나가느냐가 장기적인 성공을 결정하는 핵심 요인이 될 것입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현재 AI 반도체 시장은 여전히 강력한 성장 모멘텀을 유지하고 있으며 향후에도 이런 추세가 지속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다만 변화의 속도가 빠른 만큼 지속적인 혁신과 적응이 무엇보다 중요할 것으로 판단됩니다.